이것이 복음이다. 보라 세 번의 절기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아멘. 우리 복음을 한번 설명하죠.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주님이 찔리신 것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주님이 상하신 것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주님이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게 되었고, 주님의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 말씀, 보라 지금이라. 은혜 받는 것도 구원받는 것도 지금입니다. 감사하는 것도 지금입니다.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하셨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는데, 어, 침례 받으실 때 우리의 모든 죄가 그에게 넘어가고, 그리고 광야에서 세 가지 시험 받으실 때 주님이 승리하셨습니다. 그리고 삼 년 반 동안 아버지를 충실하시다가 십자 못 박혀 돌아가시면서 어, 우리의 모든 사망까지도 끝내셨습니다. 예수님은 이름 자체가 구원자요, 회복자요, 치료자가 되십니다. 우리에게 성령으로 임마누엘 하신다라고 돼 있어요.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의 가정에도 또 우리 교회에도 주님이 함께 하시고, 여러분 개인 개인에게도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겁니다. 그걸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겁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 다른 이름으로는 우리에게 구원받을 만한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 예수 이름만 구원자가 되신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내 믿음 말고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 그래야 변함이 없다. 베드로전서 일 장 구 절 말씀입니다. 믿음의 결론은 영혼의 구원을 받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영혼의 구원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 절 말씀, 어리석은 사람이 있는데 오늘 밤에 어떻게 될지 네가 알지 못하기 때문에 너희가 지혜롭게 행동해야 된다. 어리석은 사람들은 그거를 잘 모른다. 하루가 어떻게 될지를 모르지 않느냐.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이 되면 하나님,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주님께 맡기겠습니다 하고 지혜로운 사람처럼 살아야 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요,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주님에게 우리가 돌아왔다 했습니다. 영혼이 우리 마음대로, 나 자신이니까 마음대로 살았는데 예수님에게 돌아왔다. 주님은 나의 목자가 되시고 감독자가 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 절 말씀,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가진 은사, 또 우리가 가진 달란트, 우리가 가진 사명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생명, 물질, 몸, 마음, 자식들, 남편, 아내, 이 모든 것들이 다 주님의 것이구나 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 그래서 선한 청지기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염려를 다 주님께 맡겨라. 그가 돌보시기 때문이다 라고 되어 있고요. 오 장 팔 절 말씀에 보니까 그래서 근신하라, 깨어라, 마귀를 대적해야 된다. 왜냐하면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너를 삼킬 자를 찾기 때문이다. 염려하는 사람을 특히 찾습니다. 그래서 너무 염려 근심을 너무 오랫동안 하면 안 됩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구 절 말씀이요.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해서 마귀를 대적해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사야 오십육 장 칠 절 말씀입니다. 교회는 기도하는 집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가정을 위해서도 기도하는 집, 만민을 위해서도 기도하는 집, 이게 바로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하나님과 교통하는 곳이다 라고 하는 거죠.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 말씀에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다. 다른 거 아니죠. 우리가 거룩한 것은, 어, 세상과 분리할 수 있는 것은, 또 천국에 갈 수 있는 거룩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는 것은 말씀과 기도입니다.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거룩한 사람이 되면 찬양이 흘러나오게 돼 있죠. 네, 찬양은 결과물입니다. 예배고요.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래요. 그래서 우리는 늘 감사해야 합니다. 평생에 감사하는 거죠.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아, 기독교, 그러니까 교회에 찾아 나오면 어, 특별히 일 년 동안에 세 가지 절기를 지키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절기를 사람들이 지키냐면, 어, 성탄절을 지키게 되죠. 성탄절 알죠? 그 다음에 부활절, 이거 아주 중요한 어, 절기죠. 그리고 추수감사절, 이렇게 세 가지를 이렇게 지키는, 그러니까 뭐 다른 것도 있죠. 그런데, 아, 특별히 세 가지를 이렇게 크게, 아, 지키는, 아, 교회가 이제 기독교가, 아, 추구하는 그런 세 가지의 절기입니다. 그런데 골로새서 이 장하고 갈라디아서 사 장을 보면 날과 달과 절기와 월삭을 지키지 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왜 지키지 마라 라고 되어 있냐면 신약에서는 예수님으로 완성이 되었기 때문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으로 모든 절기가 완성이 되었기 때문에 이거를 지키느라고 노력하지 말라는 거죠. 왜냐하면 은혜로 살아야 된다, 우리가 복음으로 살아야 된다, 진리로 살아야 된다. 이것은 어떤 율법에 매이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추수감사절도 또 성탄절도 부활절도 우리가 거기에 매여서 하는 게 아니라 즐겁게, 어, 서로 교제하면서 이렇게 성도들이, 어, 서로 기쁨으로 지내는 것을 우리 교회에서 행사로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 삼 대 절기가 이렇게 있다면 성경에서는 일 년에 세 번을 나누어서 모여야 된다라고 세 번의 절기를 이렇게 나누어서 해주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어, 무교절, 그러니까 유월절이 같이 있는 무교절이고요. 그리고 오순절, 그리고 장막절, 이렇게 세 가지 절기입니다. 아, 그럼 이 세 가지 절기가 앞에 있는 첫 번째가 연결돼 있고, 두 번째 있는 절기가 있고, 그리고 세 번째 있는 절기가 연결돼 있어요. 이게 이제 계절 때문에 그렇습니다. 계절 때문에. 아, 특별히 이제 어떻게 되어 있냐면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요게 하나로 엮, 엮어져 있어요. 그리고 오순절 요게 이제 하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나팔절, 속죄절, 장막절 이렇게 세 개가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절기적으로 이렇게 보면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요게 봄에 돼 있습니다. 봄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오순절이 이제 봄하고 여름 사이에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나팔절, 속죄절, 장막절이 가을하고 겨울로 들어가는, 이렇게 가을하고 겨울로 들어가는 것으로 이제 이렇게 이루어졌어요. 그러니까 성경의 절기는 계절적으로 말하면 두 개로, 두 개의 계절로 이루어졌어요. 하나는 뭐냐면 봄입니다. 또 하나는 가을이에요. 이렇게 두 개의 절기로 이루어졌거든요. 제가 이제 성경을 이렇게 보면서 예수님의 그 탄생, 예수님의 탄생, 그리고 예수님의 그 부활, 이렇게 이제 생각해 보면 이 모든 일곱 개의 절기가 사실 예수님의 죽으심, 그리고 예수님의 그 부활하심, 그러니까 예수님이 죽으시러 오셨다는 거하고 예수님이 이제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것에 이렇게 절기가 나누어서 요약이 되어 있거든요. 성경을 보면. 그래서 그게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예수님의 탄생을 여러분이 이제 생각할 때 예수님의 탄생을 이제 겨울로 생각하는 사람들도 꽤 있어요. 왜냐하면 날짜적으로 이제 사람들은 십이월 달로 이렇게 지키고 있는데, 그렇지 않고 사실은 예수님의 탄생이 가을에 있습니다. 가을에요. 그럼 예수님의 그 부활이라고 하는 게 봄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는 이렇게 봄하고 가을이라고 하는 절기를 이렇게 계절적으로 봄하고 가을을 중심으로 절기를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이 봄이고요. 봄하고 여름 그 사이에 그때 오순절이라는 게 초실절하고 연결되어 있거든요. 오순절이라는 게. 그래서 초실절로부터 연결되어 있어서 오순절이 되거든요. 오십 일 해가지고요. 그리고 이제 어, 가을이 되면 어, 나팔절, 속죄절, 장막절 이렇게 돼 있는데, 장막절이 이제 겨울에 들어가는 어, 이제 비를 구하는, 비를 위하여 이제 비를 주십시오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그런 이제 절기가 장막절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겨울로 들어가는 이제 그 장막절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봄하고 가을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제가 여러분에게 설명할 때 이렇게 했죠. 자, 예수님의 그 오심, 예수님의 오심이 가을이었다. 그리고 어, 예수님의 그 부활하심, 이게 어떻게 해요? 봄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이른 비와 늦은 비, 이렇게 돼 있어요. 이른 비와 늦은 비. 이게 이른 비와 늦은 비가 둘 다 소낙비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비가 굉장히 중요하죠. 성경적인 농사 시절에는 굉장히 비가 중요하거든요. 하나님이 비를 내려주셔야 농사를 짓고 그 한 해를 살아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비라고 하는 것을 성경에서는 말씀으로 비유를 많이 했습니다. 말씀으로. 그러니까 비는 하나님이 주셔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위로부터 내려주시는 말씀이다, 이렇게 비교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른 비도 말씀이고 늦은 비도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예수님의 그 오심과 예수님의 그 부활하심, 그 부활하심에는 뭐가 같이 곁들여 있어요? 죽으심이 같이 곁들여 있죠. 그러니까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으니까. 그래서 예수님의 오심과 예수님의 그 죽으심과 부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뭐가 왔나요? 우리에게? 사람들에게 뭐가 왔어요? 성령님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오시고 성령의 충만을 받은 걸 오순절날이라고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니까 오순절 성령 충만이 일어나면 교회가 생겨나거든요. 그래서 성령을 통해서 교회가 생겨나는 것이 열매입니다. 여기에요. 그러니까 바로 추수감사다라고 할 때는 추수를 감사한다, 우리의 열매를 감사로 추수한다 하는 것은 어디의 열매를 말하는 걸까요? 교회의 열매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교회의 열매, 그러니까 성령의 교회의 열매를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그 죽으심과 부활은 이제 예수님이 오셔서 행하시는 거고, 그리고 성령의 열매는 성령님이 오셔야 열매가 맺혀지는 거거든요. 그 열매를 감사로 드리는 게 추수감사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봄과 가을로 절기가 이렇게 돼 있고 계절적으로도 그렇게 연결돼 있는데, 지금 우리는 어느 계절로 들어가는 거예요? 가을에서 겨울로 들어가는, 추수를 하고 겨울로 들어가는 그런 절기를 지금 우리가 맞이하고 있죠. 이게 이제 어떤 절기겠어요? 그러면 추수를 하려면 열매를 이렇게 풍성하게 맺어야 되잖아요. 풍성하게 열매를 맺어야 되는 게 언제 이렇게 풍성한 열매를 막 맺나요? 여름입니다. 여름, 그죠? 여름에 풍성한 과일도 풍성하고 막 그 햇빛도 많이 받아가지고 막 곡식들이 또 과일들이 막 열, 열심히 이렇게 일을 하잖아요, 자기들이. 그죠? 그래서 열심히 일을 해서 그들이 풍성하게 만들어지는 걸 가을에 추수하는 거죠. 가을에 추수하게 되면 겨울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자, 이해가 되시겠어요? 그러니까 겨울로 들어가게 되면 뭐 해요? 옛날 농사를 짓는다고 생각하면 겨울에 할 일 있어요, 없어요? 할 일 없죠. 그래서 겨울을 안식이라고 하는 겁니다. 안식한다. 그러니까 휴식하러 들어간다. 예, 휴식하러 들어간다. 요거를 이제 겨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 이제 요거를 봄, 여름, 가을, 겨울로 나누어서 요걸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봄에는 뭐 하나요? 농사를 질 때는 봄에는 뭐 해요? 씨를 뿌립니다. 그죠? 씨를 뿌려요. 그리고 여름이 되면 어떻게 돼요? 풍성하게 되죠. 증가하죠. 이게 풍성하게 증가해요. 그럼 가을이 되면 어떻게 돼요? 추수를 하게 되죠. 추수해서 감사하게 됩니다. 그죠? 봄, 여름에 이렇게 농사가 잘 됐습니다 해서 어, 잘 심고 잘 자라났습니다 하는 것을 추수하면서 이제 감사를 드려요. 그리고 이제 겨울이 되면 안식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 절기가 봄, 가을이면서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되죠. 그죠? 그래서 일 년 사 계절이 되는 것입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서도 이제 이 절기들이 있는 겁니다. 그러면 봄에는 성경적으로 봄에는 뭐가 있다고 그래요? 어떤 절기가 있다고 그래요? 봄에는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이 있습니다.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그러면은 뭔가요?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그러면 유월절은 어린 양의 피를 들여서 사람들이 구원받는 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럼 예수님의 그 죽으심을 의미해요. 유월절은 예수님의 죽으심을 이야기하고, 무교절은 어떻게 돼요? 무교절은 어, 어, 누룩이 하나도 안 섞인 빵을 먹는 날이거든요. 누룩이 하나도 안 섞였다는 말은 무균 상태가 되었다. 죄가 없다 이 말이에요. 죄가 없는 상태로 살아라 라는 게 무교절이거든요. 그러면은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구원받은 사람이 뭘로 살아야 된다는 말이에요? 무균 상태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균이 없는 상태로 살아야 된다. 이거를 무교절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룩이 섞이지 않은 빵을 먹는, 다시 말하면 어, 너희들 누룩이 섞인, 어, 세상이 섞인, 다른 지식이 섞인 그런 유교병이 아니라 무교병, 진리의 말씀만 먹고 살아야 돼 라는 말이에요. 진리의 말씀만 먹고 살아야 돼. 진리의 말씀만 먹고 살려면 어떤 사람이 돼야지 진리의 말씀만 먹고 살, 살까요? 자기가 균이 있으면 진리의 말씀만 먹고 살지 못해요. 자기가 어떤 상태가 돼야 되는 거예요? 무균 상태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무균 상태는 어떤 상태를 말하냐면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이 어린 양의 피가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그 다음에 예수님이 죽으시면 어디로 들어가요?
어디로 들어가잖아요. 죽으시면 어디로 들어가잖아요. 예, 무덤에 <laughs> 들어갑니다. 무덤에 들어가면 무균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으면 균이 사라지는 무균 상태가 되는 거예요. 딱 정지하는 거죠. 모든 게 정지된. 예, 그래서 나의 모든 삶이 정지된 것을 무교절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삶을 사는 게 아니라 무균 상태의 삶을 사는, 다시 말하면 내가 예수 안에서 죽고 죽음의 상태로 내가 살아가는 것을 무교절이라고 이렇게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진리의 말씀만 먹으면서 살아야 돼라는 말이에요. 무교절이라는 게요. 그러니까 유월절과 무교절은 같은 날입니다. 이게요. 그러니까 예수님 어린 양의 피로 구원받은 사람이 무균 상태로 살아가고 있는 무교절, 진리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것을 무교절이라고 이렇게 말하고요. 여기서 이제 부활한다라는 것을 이제 초실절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첫 번째 열매는 예수님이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늘에서 이 땅에 오셨다가 죽으시고 무덤에 가셨는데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 이걸 초실절 그렇게 얘기해요. 그럼 그 예수님하고 우리가 같이 붙으면 어떻게 될까요? 예수님과 함께 붙어 있으면 이거를 첫째 부활에 동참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성경에서는 첫째 부활에 동참한 사람들은 두 번째 사망이 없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에서 말하는 거는. 그러니까 두 번째 사망이 왜 없냐면 첫째 부활하신 예수님은 다시 죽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그 예수님을 믿고 우리가 하나가 되는 것을 첫째 부활에 동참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내가 믿었다, 그 첫째 부활에 내가 동참했다, 그러면 다시는 죽음이 없다. 요거를 초실절이라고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은 어떻게 해요? 같은 절기에 있는 거예요. 봄에. 그리고 이제 조금 떨어져서 이제 오십 일이 지나면요, 오순절 날이 옵니다. 그 오순절 날에는 성령 충만이 임한 날이에요. 자, 하나님의 성령이 충만하게 되려면 우리가 뭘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나는 죽고 예수로 살아, 살아야 된다. 나는 죽고 무균 상태의 진리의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 예, 나는 죽고 첫째 부활 되신 예수님과 붙어서 살아야 된다. 그러면 성령 충만이 임하는 날이 온다. 성령 충만의 날이 임하면, 오순절 날이 임하면 교회를 세우게 되어 있습니다. 교회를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순절 날의 특징은 성령 충만이에요. 성령님입니다. 주인공이 성령님이에요. 오순절의 주인공은 성령님이시라는 거예요. 성령님이 여러분 안에 계시다면, 성령님이 여러분 안에 오시고 성령 충만하면요, 교회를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령님, 우리의 주인공 되신, 교회의 주인공 되신 분이 성령님이시거든요. 그 성령이 교회를 세우셨고 그 성령이 교회를 이끌어 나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를 사랑하게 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성령 충만한 사람은 교회를 사랑하게 된다. 예, 성령 충만한, 그것이 바로 오순절이에요. 성령 충만해야 이제 나팔절도 있고 속죄절도 있고 장막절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팔절이라고 하는 게 뭘까요? 자, 성령이 있는 사람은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그 권능이 성령 충만입니다. 성령 충만하게 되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된다. 자, 그 증인된다. 어떻게 증인이 돼요? 나팔 부는 겁니다. 나팔 불면 땅끝까지 증인이 되는 거죠. 성령 충만한 사람이 누가 가르쳐주지 않았는데도, 누가 시키지도 않는데도 막 전도하기 시작합니다. 말씀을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성령 충만하게 되면 그 성령이 그 사람을 가만 놔두질 않고 나팔을 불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게 나팔절입니다. 이게 가을에 일어나는, 자, 여름에 풍성하게 되면 성령 충만함으로, 오순절 성령 충만함으로 이게 풍성한 열매를 우리 속에 맺게 되면 나팔을 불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게 추수라고요. 추수를 위해서 나팔을 불기 시작하는 거예요. 가을에 나팔 불기 시작하면 사람들이 어떻게 돼요? 나팔절 다음에 무슨 절기인가요? 속죄절이라는 게 있습니다. 나팔절 다음에 속죄절, 나팔을 불게 돼서 복음을 선포하게 되면 그 사람들의 죄가 어떻게 되나요? 용서받죠. 예, 주님 안에서 용서받는 속죄절이 온다고요. 그러면 죄가 용서되면 그 사람이 어디로 들어가요? 장막절, 교회 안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이 땅에서의 장막은 교회고요, 하늘나라의 장막은 천국입니다. 그러니까 이 땅의 교회에 들어와서 뭘 누려요? 우리가 영혼의 안식을 누리는 것입니다. 예. 그럼 이제 여기서 교회 생활을 하다가 안식을 누리고 있다가 이제 주님의 나라에 가는 거거든요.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자, 이 일곱 개의 절기, 예수님에 의하여, 예수님에 대하여 말씀하시는 일곱 개의 절기가 성경에 나와 있는 거죠. 그 중에 나팔절, 속죄절, 장막절이 가을 추수에 있습니다. 가을에서 겨울로 들어가는 곳에 있습니다. 이것을 기념하는 것이 추수감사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추수를 감사해야 됩니다. 뭘 추수해서 감사해야 될까요? 영혼의 열매입니다. 여러분 영혼이 자기 자신의, 자신이 하나님께 대한 자기 하나님에 대한 열매, 영혼의 열매가 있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영혼의 열매를 오늘 드리시는 거죠. 여러분이 이제까지의 그 과정들을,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가 교회 생활하는 이 과정들을 열매로 담아서 하나님 앞에 감사로 드리고 있잖아요. 어린아이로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다 감사를 하나님 앞에 자기의 열매를 드리는 거예요. 영혼의 감사입니다.
영혼의 추수 열매를 감사로 드리다가 주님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살아있는 게 감사입니다. 뭐 얼마나 여러분이 뭐 얼마나 노력해서 감사가 아니라 여러분이 오늘 살아있음에 감사입니다. 살아있는 것이 오늘 감사예요. 감사가 없는 자는 마귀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감사할 수 있는 건 살아있는 성도들, 살아있는 자가 감사하는 거예요. 마귀는 감사하라고 해도 감사를 못해요. 야, 감사 한번 해봐. 입으로 <laughs> 여러분이 마귀한테 시켜보세요. 야, 감사 한번 해. 감사 이렇게 한번 해봐. 그 얘기해봐. 마귀 못합니다. 절대 못합니다. 사랑해 이 말 한번 해보라 그래봐요. 야, 마귀 보고 야, 사랑해 한번 해봐. 못해요. 절대 못합니다. 마귀는 사랑할 수가 없어요. 감사할 수가 없어요. 그리스도인들, 바로 교회 안에 있는 주님의 안식 안에 들어간 사람들, 추수, 영혼의 추수의 열매를 가진 주님의 안식에 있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은 감사하죠. 사랑하죠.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저절로 나오죠. 왜냐하면 살아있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이니까. 우린 죽은 자가 아니니까. 우리는 마귀에게 속한 자가 아니니까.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니까. 가정과 교회가 있는 것은 감사입니다. 가정이 있다면 감사해요. 여러분이 소속된, 여러분이 다닐 수 있는 교회가 있다면 감사입니다. 여러분이 살 수 있는, 여러분이 살아가는 가정이 있다면 그게 감사고, 여러분이 다닐 수 있는 교회가 있다면 그게 감사예요. 어떤 사람은 가정이 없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자기가 다닐 교회가 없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무슨 감사가 있겠어요? 가정이 있는 것이 감사예요. 교회가 있는 것도 감사입니다. 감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는. 오늘 그 감사의 열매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거예요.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에 말씀해 보니까 감사로 제사, 찬양의 제사입니다. 감사로 찬양의 제사를 드리는 자가 라고 되어 있습니다. 감사 찬양이라는 거죠. 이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사로 찬양 제사를 드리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것입니다. 감사로 찬양 제사를 드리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에요. 하나님께 영광은 행위를 옳게 하는 자들이다. 하나님께 영광은 하나님의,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행위를 옳게 하는 자들이다. 행위를 옳게 함으로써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나타내는 거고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자, 감사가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나타내죠. 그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은 나의 옳은 행실입니다. 우리의 옳은 믿음, 우리의 올바른 진리의 말씀의 믿음, 이것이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나타낸다. 우리의 삶의 열매, 이것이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나타낸다. 그것이 감사의 찬양 제사다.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안에 어떤 열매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까? 영혼의 구원입니다. 영혼의 구원을 하나님 앞에 열매로 올려드리시는 사람, 이건 축복이죠. 오늘 있는 사람들, 여기 교회 예배 참석하는 사람들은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추수감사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영혼의 추수를 감사드리는 것입니다. 감사로 찬양 제사를 드리는 것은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거고, 그 영광 받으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옳은 행실, 옳은 믿음, 옳은 진리의 말씀의 믿음을 가진 자, 그들을 구원함으로써 그 영혼의 구원의 열매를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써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다가 주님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숨을 쉬는 것 감사, 나를 구원하신 것 감사, 뜻대로 안 돼도 주가 인도하신 것 모든 것 감사, 내게 주신 모든 것 감사, 때론 가져가심도 감사, 내게 고난 주셔서 주 뜻 알게 하신 것 모든 것 감사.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나를 사랑하신 주 사랑 감사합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영혼의 추수의 감사를 하나님 앞에 드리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감사입니다. 하나님, 내게 어떠한 환경을 주셨어도 하나님 앞에 감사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내게 더 감사할 조건들이 생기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비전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살아있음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주 앞에 추수감사를 감사합니다. 우리 영혼의 아버지 감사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하나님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도와주옵소서. 우리 평생에 하나님 감사하다가 주님 만나게 하옵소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시며 사랑하심을 믿습니다. 우리 영혼의 추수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 앞에 감사하다가 주님 만나게 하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 같이 다 찬양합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나를 사랑하신 주 사랑 감사합니다.